안녕하세요. 하이부동산TV 이승연입니다. 반도체 메가시티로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는 용인, 오늘은 그 용인의 심장, 처인구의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떠오르는 고림지구에서 2025년 8월 드디어 분양을 앞둔 특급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용인 고진역 대광로제비앙입니다. 자, 그럼 저와 함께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 살펴보실까요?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 고림지구에 위치하며 지하 2층부터 지상 최고 29층, 총 8개 동 860세대 규모로 조성됩니다. 요즘 가장 선호도가 높은 중소형 평형인 전용 75제곱미터, 84제곱미터, 여유로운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한 110제곱미터까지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것이 바로 입지일 텐데요. 이곳은 한마디로 트리플 프리미엄을 모두 누릴 수 있는 곳입니다. 첫째, 편리한 교통 환경입니다. 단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 용인 에버라인 고진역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입지를 자랑합니다. 도보 2분 거리 고진역을 통해 기흥역에서 수인 분당선으로 환승하면 강남, 판교 등 수도권 핵심 지역의 이동이 매우 용이합니다. 또한 영동고속도로 용인 IC가 인접해 있고 앞으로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동용인 IC까지 개통되면 그야말로 사통팔달의 교통 허브가 될 것입니다. 둘째, 자녀를 키우시는 학부모님들이라면 두 귀가 번쩍 뜨일 소식입니다. 단지 바로 옆에 유치원, 고진초등학교, 고진중학교가 위치하고 고림고등학교까지 모두 도보로 통학이 가능한 원스톱 학세권입니다. 아이들이 안전하게 등하교할 수 있는 환경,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이 있을까요? 마지막으로 용인의 미래가치를 이끄는 핵심, 바로 직주 근접입니다. 세계 최대 규모로 조성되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와 삼성전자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단이 인근에 위치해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어 워라밸을 중요시하는 분에게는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풍부한 배후 수요는 곧 미래가치 상승으로 이어진다는 점 모두 잘 알고 계시죠?
내부 설계 역시 로제비앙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혁신적인 공간 설계를 선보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단지 내에는 입주민들을 위한 다채로운 커뮤니티 시설과 함께 주변으로 대형 근린공원과 어린이 공원까지 조성될 예정이라 쾌적한 자연 환경 속에서 여유로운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은 고진역 역세권의 편리한 교통, 초중고를 모두 품은 완벽한 학군, 그리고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미래 가치를 모두 누릴 수 있는 핵심 입지의 아파트입니다. 2028년 입주 예정으로 지금부터 차근차근 준비하셔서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뤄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잘 보셨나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의 용인 고진역 대광 로제비앙에 대해 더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